자, 다크소울 쓰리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Yes, indeed.
음,
It is called Lothric,
다크소울 투는
where the transitory lands of the Lords of Cinder converge.
시작할 때 기억을 잃는다던가 그런 설정이었는데,
In venturing north,
이 부분은 뭐
the pilgrims discover the truth of
유튜브에 쳐보시면 나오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뭘로 해야 될까요? 이름은 이름은 그냥 다크소울이니까 다크소드로 하겠습니다. 음, 성별은 굳이 바꿀 필요가 없겠네요. 생김새도 외모만, 머리카락을 바꿀 수가 없을까요? 아, 여기 있네요. 머리카락. 참, 이미지는 괜찮게 나오는데 왜 전부 다 저거는 대충 이렇게 하고 머리카락 색깔을 이백으로 해놓고, 아, 이백을 하고 이거를 오십까지 낮추도록 하죠. 그냥, 그냥 빨간색으로 갑시다. 예, 이렇게. 이렇게 예, 결정을 하고 화장, 화장을 굳이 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냥 이대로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외모가 이렇게 됐으니까 자, 시작해봅시다. 종이 울리고 이제 제가 일어날 겁니다. 으어, 내가 돌아왔다. 으어, 속세의 향기가 참 좋군. 예, 저입니다. 아, 아, 뭔가 설, <laughs> 빨간 머리를 한 게 아니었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하지만, 공상 공격, 강공격, 타깃 고정 해제, 그냥 어, 결정 같은 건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버려진 유해의 소울. 음, 일단 다크소울 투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 소울이 돈이거든요. 어, 어, 지금 안 해본 사람은 거의 없겠지만, 예, 솔직히 제가 이걸 찍고는 있지만 위에 한번 다 플레이를 해봤거든요. 일단 다크소울 투는 이제 제가 군대에서 처음으로 접하게 됐는데, 아, 그게 이제 다크소울 처음 입문하는 거였, 거였을 거예요, 아마 지금. 처음으로 이제 군대에서 다크소울 투를 이제 하게 되면서 다크소울이란 게임이 있구나 라는 걸 알게 됐죠. 그러다가 이제, 이제 다른 유튜버? 유튜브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은 스트리머라고 해야 되나? 이제, 이제 그 분들의 이제 동영상을 보면서 이제 다크소울이라는 게임에 대해서 알게 됐죠. 다크소울이라는 게임이 아니라 다크소울 쓰리라는 게임이거든요. 일단 들은 적, 다크소울 쓰리에 대해서는 일단 군에 있을 때 후임한테 들은 적이 있긴 한데 본 건 아마 그게 처음이었을 거예요. 이름을 거론, 거론을 하면 안 되니까 어떤 분까지 라고는 말을 못하겠는데 좀, 좀 재밌는 어떤 분의 동영상을 보고 이제 처음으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근데 그분이 했던 말 중 하나가 그거였거든요. 이게, 이게 쉬워 보이냐고. 그래, 쉬워 보이면은 내가 방송 키고 이제 이걸 플레이 해봐라 라고 하셔서 예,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예, 그분의 말대로. 음, 아, 솔직히 이거 공략 방송 같은 건 아니에요. 예, 이건 그냥 솔직히 그냥 한번 제가 플레이를 하면서 제가 플레이하는 걸 한번 올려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해서 한번 일단 올려봅니다. 휴식. 자, 음, 일단은 왔군요. 자, 앞으로 돌진합시다.
음, 저는 웬만하면은 일단 가능한 모든 템을 다 먹을 거예요. 남김없이. 제가 템을 남긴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템을 남긴 걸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고, 일단 하면은 전부 다 다 먹, 먹다 보면은 이제 숨겨진 요소 이런 것들을 좀 찾을 수가 있어가지고, 제가 일단 이걸 한번 이렇게 이제 녹화를 하기 전에 한번 이미 다크소울을 일 회차를 플레이하고 지금 이 회차를 플레이하다가 한번 찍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데, 솔직히 잘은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제가, 제가 잘하고 있는 건지. 솔직히 이제 다크소울 고인, 흔히 말하는 고인물들, 고인물 분들께서는 제가 하는 거 보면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아니, 아니 왜 거, 거기서 거기로 가냐, 아니 왜 거기 앞에 몬스터가 있는데 지금 그걸 왜 그렇게 그냥 가냐, 그러다 죽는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셔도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이미 저는 이게 일단 제가 얼마 안 되는 플레이 동안 이 몸에 배가지고 그냥 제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할 겁니다. 솔직히 일 회차, 이 회차 그 플레이 한 것도 솔직히, 솔직히 말하면은 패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패링이 어려워서 지금 습관도, 습관도 안 되기도 했고 어려워서 이게 잘 안 돼요. 타이밍 맞추기가. 뭐 그래서 제 거는 오프라인이고요. 음, 애가 군다, 군다입니다. 짱. 음, 참 강할 것 같죠? 근데 강할 것 같은데 등에 징그러운 게 나 있네요. 자, 금을 뽑고 끼워줍니다. 일단 피를 좀 깎고, 아! 솔직히 이거는 얘는 패링이나, 패링이나 이런 거 말고 그냥 잘 구르시면 돼요. 아, 아, 참. 이래서 말을 조심해야 되는데, 좀 게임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보이는 것보다 한 발짝 일찍 굴러주셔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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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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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모금만, 한 모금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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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쉬어, 간다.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이게 지금 보시는 거랑 달리 플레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누른다고 바로 굴러 그런 게 아니라 좀 텀이 있어요. 영 점 오 초? 영 점 이오 초? 뭐 그 정도 텀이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 이제 제가 굴려고 누르는 것보다 좀 이제 움직이는 게 느려요. 느려서 오, 떨어질 뻔했다. 기본적으로 이 게임은 다크소울 투 때도 그랬지만 이 낙, 낙사 공격이 있어가지고 보통 한 방에 안 죽는 것들도 이렇게 하면 한 방에 죽을 수도 있고, 이게 피가 잘 안 떨어지는 애들, 잘 안 까지는 애들도 이제 이거 낙하 공격을 하면은 좀 죽일 수, 바로 한 방에 죽이거나 아니면 반피를 깎고 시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였죠? 제가 아직 플레이를 해본 적은 없지만 다크소울 원이었나? 거기는 데몬이었나가 무슨 데몬이 그런 식이었다고 하더라고요. 낙, 낙, 낙하 공격을 하면은 그 피가 반씩 떨어지는, 아마 그걸 반복을 해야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오! 아, 진짜.
진짜 참 개가 싫어. 개도 그렇고 이제 늑대도 참 그렇고. 여기서 보면 참 동물들이 참, 여기서 보면, 여기서 플레이 하시다 보면은 정말 짜증납니다. 예, 물론 좀, 물론 이제 걔네들 귀엽지 않냐 하시는 분도 있는데 아니요, 안 귀여, 안 귀여워요. 그냥 짜증납니다. 여기에 상조의 나무 방패, 상조의 나무 방패가 안 좋습니다. 예. 아, 마력이나 화력, 벼락, 어둠 쪽에는 나은데 버티기나 물리, 예, 물리에는 별로 안 좋네요. 내구도도 그렇고 중량은 좋긴 한데, 아, 벌거벗은 달인이 여기 있습니다. 원래 애 상대로는 이걸 패링 연습하라는 것 같은데, 아, 저는 그냥 패링 포기하고요. 예, 예, 자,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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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핫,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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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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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아, damn it. 아, 와라, 멍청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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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한방싸움이다. 멍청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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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제 진짜 한방싸움이다. 네가 날 죽인 거냐, 아니면 내가 널 죽인 거냐? 네가 어! 아! 젠장. 아, 아, 이렇게 또 유, 유다이 양이랑 또 만나게 됐네요. 아, 에피통.
이렇게 공짜 목숨을 한 개 날리고 시작했네요. 이제 원래 죽으면 안 되는데 제가 이걸 처음 플레이한 게 아니다 보니까 쟤들 달인한테 죽는 건 좀 솔직히 좀 아닌데 죽었네요. 아, 솔직히 아까 군다 죽이고 나서 진짜 화토풀 한 번, 한 번만 앉았다 일어났으면은 달인한테 안 죽었을 텐데. 하, 이런 바보 같은 이라고. 와라! 이번에야말로 이놈을 죽여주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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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한번 굴러! 굴러! 오! 낙사할 뻔했어. 자, 하, 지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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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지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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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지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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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너 이제 한 방이야, 이 자식아. 되죠! 되죠! 잡았다. 이놈을 잡은 것은 수학에. 아, 솔직히, 아, 저는 근데 솔직히 이제 한손검이 났거든요. 아무리 생각해도. 어, 여기 있다. 자, 화토풀. 화토풀. 자, 나 처음에 몰랐는데, 이게 다크소울 투나 다크소울 원? 그때 플레이 하신 분들은 이미 눈치채셨던 것 같은데, 이게 설정집으로 찾아보니까 이게 이 화토풀 밑에 깔려있는 그릇이 사실 왕의 그릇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다크소울 투 플레이 할 때 그때도 봤었나? 모르겠는데 그 그릇이 이렇게 지금 참
Welcome to the bond. I'm I take the law to this.
이렇게 바뀌다니 좀 안타까운 게 있네요.
Very well, then touch the take no.
일단 생명력으로 다 보내겠습니다.
Farewell, Ashen One.
어? 아, 이 소리 많이 남았네요.
Aprid the to very well, then take.
이게 생명력이고 이게 지구력, 이제 구르는 횟수인 건데, 제가 이제 다크소울 투를 할 때 지구력이 없어서 많이 힘들었거든요. 그때는 피 구르기도 안 하고 그냥 거의 방패 맞고 싸우는 거, 방패로 막, 막으면서 싸우는 거였는데, 아, 진짜 왜 그랬는지. 아하, 소이소울. 한 번 더 할 수 있네요. 근력 가겠습니다.
Farewell, Ashen One.
근데 문제는 제가 그걸 안 골랐네요. 부장품을. 아하하. 아, 부장품 아무것도 안 골랐어. 씨. 그걸 골랐어야 했는데.